제목을 맞춰주세요. 그럼 시작합니다.
공포의 엘리베이터.
이번엔 확실하게 칠을 누르고. 뭐야, 육 층? 칠 층, 칠 층, 칠. 어떻게 된 거지? 이번에도 팔 층이잖아. 칠 층, 칠 층! 멈추질 않아. 어? 저건!
이따가 갈게.
조금 전에 나잖아.
공포의 유치원이다.
나미리 선생님, 훈이가 보이지 않아요.
훈이는 분명히 이 안에 있을 거야. 가, 가운데 화장실은?
유리가 없어졌어요. 나미리 선생님, 선생님!
너도 다른 사람들처럼 석고로 만들어주지.
공포의 프랑스 인형. 내 장난감이, 내 장난감이.
이런 일은 있을 수 없어.
소용없어. 이제 도망칠 수 없어.
여보, 짱구야.
유치원의 계단 괴담.
서른일곱, 서른여덟, 서른아홉, 서른여덟, 서른아홉. 내려오는 것도 똑같이 서른아홉 개다.
어?
계, 계단은? 으아.
재성아 선생님, 여기 있던 계단 어디 있어요?
여기 계단 같은 건 없는데? 우리 유치원은 다 일 층이라 계단 있는 건물이 하나도 없잖아.
공포의 돌아돌아 주방장! 전 그래도 여기보다 회전 초밥이 좋아요.
회전 초밥이라고 했나? 그렇게 회전하는 게 좋으면 빙글빙글 회전하게 해주마!
어떻게 빠졌어요?
차를 버리고 가는 수밖에 없어.
행선지를 알 수 없는 버스.
안 열려. 여기도.
깨트려버리자! 헐! 맹구야, 깨버려! 액션 킥! 흔들 흔들 그네 소녀.
그네 타고 놀라고. 넌 이 판국에 그네 타면 어떡해? 그네 하나 비었어.
그럼 내가 탈게.
집에 돌아가지 못하는데 너무 무섭지도 않아? 그네 타고 있으면 재밌으니까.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야! 그네 타고 놀자. 그네 타고 놀자고! 자, 어서 그네 타란 말이야! 그네 타라고! 어? 술래잡기 한다.
와, 재밌어 보이는데? 의문의 끝없는 행렬.
소용없어.
어?
일단 줄을 서면 다신 빠져나갈 수 없어.
들어가는 사람은 있는데 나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어.
자, 그럼 얘들아, 안에서 기다리마.
기다리지 마세요. 들어가기 싫어요.
기다리마.
공포의 뽑기 인형.
통 속으로 집어넣으면 사라지나 봐.
저기.
저걸 멈춰야 해.
아! 멈출 수가 없어.
같이 해.
저주의 사다리 타기 게임.
사다리 타기.
사라진다?
훈이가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린다는 건가?
이미 사라졌어.
일단 이 빨간 선을 멈추게 해야 돼.
사다리 타기.
안 된다. 안 찢어져.
공포의 애플리케이션.
김 부장님, 박 부장님 중에 누구를 따르면 좋을까요?
양쪽 모두 별로입니다. 회사를 그만둘 것을 권합니다.
그래요? 알았어요.
청바지 살까 원피스 살까?
원피스로 하십시오.
어느 동네로 이사하는 게 좋겠어?
초록구 떡잎 도서관 근처가 어떠세요?
그 계약이 성공할 수 있을까?
아까 먹은 게 어제 먹은 것보다 좋아?
어.